아브라함의 사건은 사실은 아브라함이 창세기 십일 장 제일 뒷부분에 등장하는데 본격적인 아브라함의 등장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예요. 거기 이렇게 나와요. 여호와께서 누구에게 이르시되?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인생과 아브라함의 그의 사역의 어떤 출발은 뭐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부터 시작된 것이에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지금 제가 말씀하는 뭐냐면 말씀의 빛이 임한 것이에요. 그런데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이 왜 그게 중요한가 하면 창세기 앞에 십일 장이 뭐냐면 십일 장은 바벨탑 사건이에요. 바벨탑 사건을 아시지만 혼돈하고 공허하고 무질서하고 disorder되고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고 불통의 일이었어요. 완전히 망했고 그 다음에 모든 탑 다 쌓던 것들이 다 중지되고 다 무너져 버린 것이에요. 인생이 무너지고 혼돈되고 소통이 안 되는 이 역사는 어떻게 하면 해결이 되느냐? 딱 하나예요. 십이 장 일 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신적 개입의 문제가 나타나는데, 신적 개입이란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확인하시는 것이에요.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하여 말씀의 능력이 우리의 어두움과 우리의 어떤 관성을 뛰어넘어야 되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이런 것이에요. 자, 절벽에서 있는데, 내가 절벽에 있는데 절벽에서 바람이 불 때 절벽에서 뛰어내리면 죽어요. 그것이 뭐냐면 중력의 법칙이에요. 절벽에 언덕에 뛰어내려, 뛰어내려다 깊은 절벽이면 그 뛰어내려 죽어요. 중력 법칙 때문에. 그런데 절벽에서 뛰어내리더라도 안 죽는 법이 있어요. 뭐냐면 패러글라이딩을 타고 딱 하면요, 다시 바람이 불면 불수록 다시 상승하고 올라가는 거예요. 우리는 똑같아요. 말씀과 성령의 공기 역학, 말씀과 성령의 역학 법칙이 있으면 떨어지지 않고 올라가게 되는 것이. 할렐루야.